좀 큰 걸로 해볼게요. 자, 이쪽에는 반대로, 자, 보세요. top 이쪽에 얘가 벌어지고 얘가 가야 되겠죠? 그래 이게 벌어서 이렇게 모아지니까.
음, 음,
그러니까 그런 포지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요소 요소 다 좀 달리. 자, 이쪽은 또 어디 일로 붙이면서, 그치? 자, 이렇게 건조해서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또 괴물손, 다시 괴물손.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, 봅시다. 끝에 잡고 쭉 보세요.
음, 에, 에, 에,
얘잖아. 자, 체크하셔야 되지, 그죠? 괴물손. 자, 여기 들어가야 되지. 자, 끝을 모손의 안 꺾기도 잘 말아야 되니까 이제 여기 와 있지 않습니까?
음, 음, 음,
그죠? 자, 돌아가서 여기 붙는다.
음,
자, 이렇게. 자, 보세요. 자, 얘는 로또가 좀 작아야 되겠죠? 굵게 한다고 굵게 하면 안 되지, 그쵸? 좀 작게. 자, 또 다시 괴물손 해서, 자, 일로 더 벌어서, 자, 완전히 포워드 형태로. 자, 얘는 좀 큰 거 주셔도 되고요.
음,
자, 또 다시 괴물손. 보세요. 괴물손. 쭉. 이거는 그대로 큰 거 주셔도 되고요. 옆에. 자, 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얘 먼저 해결해야 되겠네. 얘는 더 작은 아이. 얘는 정말 작은 아이. 특히 이렇게 머리가 좀 뻣뻣한 사람도 있고 하니까. 자, 작은 아이. 자, 방향. 자, 큰 거. 좀 더. 자, 위빙 뜨고 올라온 거. 네. 자, 자, 보세요. 얘 벌어지고 얘 들어가죠? 자, 좀 이따가 이제 풀어보면 이 아이들은 각도가 아니라 방향에 치중해야 되죠, 그쵸? 이 아이는 각도가 거의 다운 베이스이면서 방향에 치중해야 되죠, 그쵸?
음.
그래서 이렇게 벌어져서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죠. 네. 그러니까 왜 똑같은 그 다양한 스타일에 왜 똑같은 그 파마 기법을 쓰냐고. 머리마다 다 다른데. 응? 자, 됐습니다. 일단은 얘 두고 다시.
음.